יברכך אדוני וישמרך.
יברכך אדוני וישמרך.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전지전능하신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2021년 11월 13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코에 호흡을 불어 넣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신 우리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의 식탁 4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제목의 말씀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거룩이란 생명의 또 다른 이름이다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2장 33절 말씀입니다. 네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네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그러므로 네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까지 가르쳤으며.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사랑이었던 신부 이스라엘 백성의 부패상이 얼마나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는지를 신랑이신 하나님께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먼저 33절 앞부분입니다. 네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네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이 본절에서는 이 낯선 남자의 관심을 사기 위해 이 갖은 추파를 던지고 애교를 떨며 사랑을 구걸하는 한 장녀의 비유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의 과정에서 이방신들의 관심을 얻기 위해 이 부도덕한 제사의식과 이방 종교의 규례들을 능숙하게 수행하고 있음을 이 조서 섞인 의문문을 통해 지금 폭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앞선 25절에서도 이 창녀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거기서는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에 중독되어 벗어나지 못함을 지적하기 위해 사용되었었습니다. 이와 유사한 맥락인 오늘 이 본절에서는 이방 우상숭배를 선도할 정도에 이른 이 선민들의 배도 행위를 고발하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단지 이방 우상 숭배에 참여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우상 숭배를 지도하고 가르치고 선도할 정도에 이르렀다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오늘 본절에 사용된 사랑에 해당하는 아하바는 이 본장 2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 중에 언약에 대한 충성과 순종을 통해 입증하였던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을 보여주는 데 사용되었던 단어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절에서는 이 풍요의 남신 바알과 다산의 여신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숭배 행위와 그 종교의식 중에 행해지는 이 부도덕한 성적 행위를 묘사하기 위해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절에 나오는 얻으려고에 해당되는 레바케시는 이 추구하다, 간구하다, 탄원하다라는 의미의 동사 바카시의 부정사용으로서 어떤 것을 얻어내기 위해 간절히 간청하는 행위를 나타냅니다. 본절에서 이 표현은 이방 우상의 사랑을 얻고자 갈구하는 이 선민들의 행태를 지금 묘사함으로써 그들이 얼마나 심각한 타락에 이르게 되었는지를 나타내 줍니다. 이처럼 가히 상상조차 하지 못할 배도와 신앙적 오염은 앞선 32절 후반부의 내용과 아주 긴밀한 연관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이 만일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과 자신들 사이의 관계성을 분명하게 이해하고 있었다면 결코 이 같은 배교와 배도에 빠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야말로 철저히 망각하고 있었고 그 날수 역시 셀 수조차 없을 만큼 길었기에 타락에 타락을 거듭하여 마침내는 우상숭배를 저지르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우상숭배를 선도하는, 가르치는 그런 패역한 자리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다음은 33절 뒷부분입니다. 그러므로 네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까지 가르쳤으며. 자, 여기서는 이스라엘을 창녀로 묘사하고 그들이 다른 창녀들에게 음행을 가르쳐도 될 만큼 이 악한 일에 능숙하다는 사실을 지적하며 조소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행위를 가르치는 여자들을 나타냄에 있어서 이 악한이란 수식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악한 여자, 이 본문이 음행과 관련된 뉘앙스를 지니고 있으므로 이 공동 번역 성경과 표준 새번역 성경은 이 본문의 이 악한 여자를 매춘부, 경험 많은 창녀로 각각 번역하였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얼마나 깊이 죄악에 연루되고 우상숭배와 음행 등 지저분한 행실들에 오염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본문 표현은 과거 악행과 우상숭배의 대명사로 불린 이 아모리 사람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와 비교하더라도 이스라엘이 그보다 심각한 죄악을 저질렀다고 지금 서술하는 열왕기서와 역대기의 기록과 일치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즉 하나님이 단호하게 금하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 가나안 땅에서 근절시킨 우상숭배와 그에 따른 악행들을 이스라엘이 범하였으며 이에서 더 나아가 이를 저지르는 이방국가, 이방민족들보다 더욱 열을 올리며 하나님을 경노케 하는 온갖 악을 저질러 댔던 것입니다. 이 본문에 나오는 너의 행위로 번역된 데라카이크는 이 상반절에 너의 행위를로 번역된 다르케크가 이 단수 표현인데 반해서 이 뒷부분에서는 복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와 관련해 온갖 종류의 음행과 악행에 아주 익숙해 있었음을 나타내주기 위한 표현으로 풀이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이 본문의 시대적 상황을 볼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극도로 우상숭배에 빠진 것은 이방 종교의 매력에 미혹된 탓도 있겠지만 이와 더불어 이를 통해 다른 이익을 얻기 위한 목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즉, 여호와 신앙을 고수함으로써 당할 외교적 고립에서 벗어나고 우상숭배를 통한 이방 족속과의 교류를 통해 경제적, 안보적 실리도 챙겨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반대였습니다. 즉, 그들은 이방 족속과 교류하고 연합하여 자기들의 위상을 견고히 세우려 하였지만 오히려 이방인들의 압제와 침략, 수탈 등으로 고통만 가중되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의 역사를 통하여서 알고 있듯이 이러한 현상은 사사기 시대와 왕정 시대를 막론하고 언제나 한결같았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면 기적 같은 보호와 형통을 경험하게 되지만 반대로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외부의 세력을 의지하고 연합할 때에 오히려 패망의 길로 접어들게 된다는 사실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진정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광 돌리는 삶, 진정 우리가 행복해지는 삶의 비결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만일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영광스러운 자, 구별된 자로 서길 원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먼저 헤아리고 그분을 굳게 신뢰하며 그분 위에 터를 세우고 삶을 살아야 합니다. 과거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핍박이 닥친다 해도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령과 말씀을 따라 거룩하고 아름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으로부터는 물론이요 세상으로부터도 칭찬과 존경을 받는 성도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거룩함을 생명처럼 여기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이 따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 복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그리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삶의 부와 안위와 평안을 위해 죄악된 것들과 타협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거룩함을 생명처럼 여기며 이를 지키기 위해 어떤 희생이라도 마다하지 않겠다는 순교적 각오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יברכך.
אדוני וישמרך.